오늘은 2025년 설날이다. 차례를 지내고 11시부터 낮잠을 자고 일어나니 12시이다. 집사람은 집에 없다. 야시골 공원에 운동을 나갔나 보다. 차례상에 올렸던 과일들로 새참을 먹는다. 새참을 먹고 서재로 간다. 오늘 새벽 온몸 운동을 마치고 쓰던 글인 염해일 교장의 80년 다섯 번째 추억 여행한 글을 이어서 쓴다. 경북교육청에서 발급받은 나의 생활기록부와 경력증명서로 예천농고 학창시절과 예천농고에서 4년간 교사로 근무하였던 시절을 추억하는 글을 쓴다. 먼저 내가 예천농고에 3년간 다닐 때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생활기록부부터 살펴본다. 생활기록부란 커다란 글씨 옆에 1964년, 1965년, 1966년 1, 2, 3학년 때 학급 담임 선생님의 성함과 도장이 날인되어 있다. 생활기록부란 커다란 글씨 옆에 내가 고등학교 입학할 때 찍은 증명사진이 붙어 있다. 증명사진 옆에 1학년 때 동반 19번, 2학년 때 남반 5번, 3학년 때 동반 10번이라고도 기록되어 있다. 생활기록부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학적 상황이다. 학적 상황에는 나의 성명, 본적, 주소, 보호자 성명에 이어 학력사항이 나온다. 학력사항에는 1964년 2월 8일 예천중학교 졸업, 1964년 3월 5일 본교 1학년에 입학, 1967년 1월 25일 졸업으로 졸업대장 번호가 1610호로 되어 있다. 학력사항 아래는 가정환경이 나온다. 가정환경란에는 아버지 성함 아래 연령 43세 중졸, 어머니의 이름 아래 연령 42세 국졸, 남동생 1명, 여동생 3명으로 되어 있다. 생활환경은 부동산 50만원, 동산 10만원이다. 학적 상황 아래에는 출석상황이 나온다. 출석상황은 1학년 때 출석할 일수 232일에 출석일수 232일로 지각이 하나로 되어 있어 담임 의견란에 정근, 2학년 때 출석할 일수 240 1에 출석 일수 241로 담임 의견란에 개근, 3학년 때 출석할 일수 231에 231 출석하여 담임 의견란에 3년 개근 극히 성실하다라고 되어 있다. 출석사항 아래에는 신체 발달사항란이 나온다. 신체 발달사항은 1학년 때에는 신체 충실지수 129E, 체능급수 118D, 혈액형 B, 담임 의견란의 건강, 2학년 때는 신체 충실지수 127D, 체능급수 25E, 혈액형 B, 담임 의견란의 건강, 3학년 때에는 신체 충실지수 132D, 체능급수 7A, 혈액형 B, 담임 의견란의 허약함으로 되어 있다. 신체 발달사항 아래에는 표준화 검사와 진로사항이 나오고 교과학습 발달사항이 나온다. 교과학습 발달사항은 1학년 때 국어수, 일반사회수, 국민윤리우, 체육미, 생물수, 영어수로 학급 석차 2로 담임 의견란에 성적이 극히 우수함, 체육과 가금에 좀 더 노력 요함이라고 되어 있다. 2학년 때는 국어수, 일반사회우, 국민윤리우, 체육 양, 수학수, 물리우, 영어수, 조림보호우, 중소가축수, 양잠우, 농업공작우, 공예작물수, 가수원예수로 학급석차 2로 담임 의견란에는 성적이 우수함, 체육에 좀 더 노력 요함으로 되어 있다. 3학년 때는 국어우, 일반사회우, 국민윤리우, 국사수, 일반관리우, 수학수, 물리우, 영어수, 농업공작수, 농업경영수, 하여원예수, 농산가공수, 재상수, 대가축우, 농림축약우, 농촌지도우로 학급 석차 1이고 담임 의견란에는 우수과목지도, 개별지도함으로 되어 있다. 특별활동사항에는 1, 2, 3학년 때 영어회화반으로 활동사항란에는 1학년 때는 성실함 상, 2, 3학년 때는 적극적 상으로 기록되어 있다. 출석률은 70분의 70으로 되어 있다. 행동발달사항란에는 1학년 때는 생활습관 나, 성실성 나, 사회성 나, 지도성 나로 담임 의견란에는 말이 없고 근면성실하여 무언의 실천자이다. 2학년 때는 생활습관 나, 성실성 가, 사회성 나, 지도성 나로 담임 의견란에는 비교적 말이 없고 근면하고 침착한 생활을 하고 있음. 3학년 때는 생활습관 나, 성실성 가, 사회성 나, 지도성 나로 담임 의견란에는 부지런하고 책임감 있으며 꾸준히 열이 있으나 명랑성 부족임으로 되어 있다. 마지막 종합란에는 담임 의견란에는 말이 적고 근면 성실하다.